혼자 살게 될 줄 알았으면 미리 준비했을 것들. 좋아요와 구독 누르고 우리 함께 이야기 나눠볼까요? 일부 몰랐던 외로움의 시작. 그땐 정말 몰랐어요. 이렇게 긴 시간을, 이렇게 깊은 밤을 혼자서 보내게 될 줄은. 노년이 되면 누구나 언젠가는 혼자가 됩니다. 함께했던 사람도, 늘 곁에 있을 줄 알았던 사람도 자연스럽게 멀어지거나 먼저 떠나버리니까요. 젊었을 땐 이런 날이 올 거라 상상도 못했죠. 매일처럼 부엌에 서서 누군가의 밥을 짓고 바삐 움직이는 일상이 당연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때는 혼자라는 단어가 이토록 쓸쓸하게 들릴 줄 몰랐습니다. 그 외로움은 갑작스러운 것이 아니라 서서히 아주 조용히 마음 한가운데 스며드는 감정이었어요. 누군가 함께하던 저녁 식탁, 말없이 바라보던 창밖 풍경. 그 모든 것이 말 없는 쓸쓸함으로 바뀌는 순간을 그땐 상상조차 하지 못했죠. 가끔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조용한 하루가 유난히 외롭고 낯설게 느껴지기도 했어요. 그 조용함 속의 마음은 더 크게 메아리치듯 울리곤 했죠. 외로움이란 단어는 단순한 감정이 아니에요. 그건 일상 속 작은 틈에 찾아오는 공기처럼 문득 느껴지는 것들이 쌓여서 결국에는 마음 전체를 뒤덮게 되죠. 그리고 그 순간부터 우리는 비로소 혼자라는 단어를 몸으로 이해하게 되는 것 같아요. 2부 혼자라는 현실과 준비의 필요성. 하지만 시간이 흐르고 문득 주말 저녁이 낯설게 다가오고 식탁의 한 자리가 영영 비워지는 순간이 오면 비로소 혼자라는 사실이 현실로 다가옵니다. 혼자라는 건 외로워서 힘든 게 아닙니다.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아서 더 버거운 겁니다. 누군가에게 기댔던 습관, 같이 웃고 같이 밥 먹고 같이 걱정했던 삶은 혼자가 되었을 때 그 빈자리를 더 크게 느끼게 합니다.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웃고 누군가의 손길 하나에 안심하던 순간들이 혼자가 되고 나니 얼마나 특별했는지를 알게 돼요. 그래서 말이에요. 혼자 살게 될 줄 알았더라면 미리 해뒀을 몇 가지가 있어요. 이제 하나씩 꺼내어 이야기해 볼게요. 혹시 지금 누군가와 함께 살고 있다 해도 언젠가 홀로 남을 수 있다는 생각을 가볍게 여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혼자라는 삶은 결코 갑자기 찾아오지 않아요. 그러나 그걸 인정하는 데는 시간이 걸려요. 우리는 늘 지금의 일상이 계속될 거라 착각하니까요. 하지만 삶은 언제나 예고 없이 변하죠. 3부 10가지 마음의 준비. 누군가와 함께 먹던 밥상이 비워지는 순간 그 공허함에 눈물 한 방울 흘리지 않으려면 혼자서도 따뜻한 밥을 지을 줄 아는 연습이 필요했죠. 둘째, 조용한 집 안에서 소리를 찾는 법을 배웠어야 했어요. 시계 초침 소리, 창문 너머 바람 소리, 냉장고 돌아가는 소리조차 친구가 되는 법을 말이에요. 셋째, 돈 걱정이 없는 삶을 준비했어야 했어요. 노후에는 생각보다 돈이 많이 들어가요. 병원비, 관리비, 때론 외로움을 달래는 작은 소비까지도. 넷째, 병원을 혼자 가는 연습도 필요했어요. 진료실 앞에서 번호표를 들고 기다리는 시간, 진단 결과를 듣고 나오는 길의 허전함을 감당하는 일도 연습입니다. 다섯째, 혼잣말이 늘어도 나무라지 않기로 했어요. 오늘 날씨 좋네. 이거 맛있겠다. 내일은 뭐 하지? 그 말들이 나를 지켜주는 울타리가 되어주더라고요. 여섯째, 작고 소박한 취미 하나쯤은 만들 걸 그랬어요. 뜨개질, 그림 그리기, 글쓰기 무언가에 몰입할 수 있는 시간이 있다는 건 큰 위로가 됩니다. 일곱째, 용기 있게 부탁하는 연습을 했어야 했어요. 택배를 들어달라거나 병원 동행을 부탁하는 것. 그 작은 용기를 너무 늦게 배웠습니다. 여덟째, 자식과의 거리 두기를 연습했어야 했어요. 그 아이들에겐 그들만의 인생이 있고 내가 전부가 아니라는 걸 받아들이는 데 시간이 오래 걸렸어요. 아홉째, 기억하고 싶은 얼굴은 마음에 담아두는 연습을 했어요. 사진 한 장, 음성 메시지 하나도 귀하게 느껴질 날이 오더라고요. 열 번째, 혼자 살아도 충분히 괜찮다는 걸 믿기로 했어요. 처음엔 두려웠지만 이젠 나름의 방식으로 익숙해졌어요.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이 결국은 나를 지키는 기술이라는 걸 조금 늦게 깨달았어요. 혼자라는 건 무기력함이 아니라 자기 삶을 다시 설계하는 기회입니다. 자신만의 리듬과 속도로 하루를 살아내는 힘이기도 해요. 4부, 나에게 집중하는 시간. 그리고 저는 하나 더 배웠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내가 누구인지를 더 깊이 들여다보게 된다는 걸요.
예전에는 항상 누군가의 딸이었고, 누군가의 엄마였고, 누군가의 아내였죠. 그러다 보니 정작 나는 어디에 있었는지 헷갈릴 때도 많았어요. 이제는 나 자신에게 집중합니다. 아침에 눈을 뜨며 오늘은 어떤 하루를 보낼까를 생각하고, 잠들기 전엔 오늘 내가 나에게 얼마나 친절했나를 떠올려요. 거울을 보며 말을 겁니다. 오늘은 조금 괜찮았어. 그렇게 하루하루 나와 가까워지는 시간을 만들어 갑니다. 작은 성취에도 스스로를 칭찬하고 작은 실수엔 다정하게 안아주는 연습을 해요. 이젠 내가 나에게 가장 든든한 친구가 되어야 하니까요. 내가 나를 돌보는 일이 낯설고 어려워도 그게 반복되면 조금씩 익숙해지더라고요. 그리고 그 익숙함은 결국 나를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나를 사랑하는 법. 그건 어쩌면 혼자 있는 시간이 가장 잘 알려주는지도 모르겠어요. 5부 익숙한 것들과의 작별. 언젠가부터 텔레비전에서 들리던 소리, 아침마다 챙기던 신문, 누군가 내게 오늘 뭐 해요? 라고 묻던 일상조차 사라졌습니다. 작별은 큰 사건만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어느 날 문득 어릴 적 친구의 부고 소식을 듣고 마음 한쪽이 쿵 꺼져버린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익숙했던 모든 것들과 하나씩 멀어지는 느낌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서글퍼요. 하지만 이별은 준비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받아들이는 일이라는 걸 배웠어요. 그래서 요즘은요, 매일 오늘이 마지막일 수도 있다는 마음으로 주변을 바라봅니다. 그저 덤덤하게, 담담하게, 그리고 조금은 다정하게. 6부 자식과의 거리, 기대의 조절. 한때는 자식들이 제 전부였죠. 퇴근 후 아이가 밥을 먹는 모습에 하루 피로가 사라졌고, 작은 칭찬 한마디에 모든 걸 다 해주고 싶었어요. 그 아이들이 자라 독립하고 이젠 나를 먼저 찾지 않게 되자 처음엔 참 섭섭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깨달았죠. 아이들의 삶은 이제 그들의 것이고 나는 그들의 일부가 아닌 내 삶의 주인이라는 걸요. 기대하지 않는 법을 배우면서 마음이 훨씬 가벼워졌습니다. 그 아이들이 나를 위해 존재하는 게 아니라 나는 그저 곁을 지켜주는 어른일 뿐. 지금은 연락이 없어도 괜찮아요.
그 아이가 건강하고 행복하다면 그걸로 된 거죠. 7부, 친구보다 중요한 관계의 온기. 나이가 들수록 친구 수보다는 따뜻한 인사가 그리워집니다. 오랜만에 만난 이웃이 오늘은 날씨 좋네요라고 말해주는 것만으로도 하루가 따뜻해지기도 해요. 진심을 나눌 수 있는 친구 한두 명이면 충분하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무작정 떠들기보단 조용히 차 한 잔 나눌 수 있는 사람. 그런 존재가 인생에 얼마나 소중한지 혼자 되고 나서야 알았어요. 가끔은 먼저 안부를 묻고 때로는 그냥 편지를 써보기도 해요. 그러면 관계가 다시 조금씩 살아나더라고요. 나이 들어 필요한 건 말수 많은 사람이 아니라 마음이 닿는 한 사람이었어요. 8부, 건강을 챙기는 일은 마음을 돌보는 일. 예전엔 아프면 병원에 가면 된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지금은 아프지 않기 위해 오늘 하루를 어떻게 보냈는지가 더 중요하다는 걸 알게 됐어요. 몸을 돌보는 일은 마음을 돌보는 일이기도 해요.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몸이 아프면 마음도 같이 무너져요. 그래서 더 조심하게 되고 더 정성 들이게 돼요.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고 가볍게 산책하고 허투루 끼니를 넘기지 않는 것. 그런 것들이 결국 나를 지키는 방법이더라고요. 지금은 나를 위한 건강 루틴이 있어요. 내일을 살아내기 위한 준비라고 생각해요. 9부, 추억을 꺼내어 삶을 위로하다. 혼자 있는 밤이면 가끔은 오래된 사진을 꺼내봅니다. 잊은 줄 알았던 웃음, 이름조차 흐릿해진 얼굴이 다시 눈앞에 떠올라요. 그리움은 아픔이 아니라 위로가 되기도 해요. 나도 누군가의 전부였던 시간, 나도 누군가에게 사랑받던 순간이 있었다는 걸 기억하게 해주니까요. 때로는 흘러간 시간을 마주보는 일이 현재를 견디는 힘이 되기도 하죠. 추억은 슬픔이 아니라 내가 살아온 시간의 증거니까요. 10부, 혼자서도 괜찮은 하루를 만드는 법. 혼자라는 건 누군가 없는 것이 아니라 내가 있는 시간이에요. 그리고 그 시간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내 인생의 온도가 달라지더라고요. 작은 화분 하나에 물을 주고 햇살 좋은 날엔 이불을 털고 따뜻한 차를 한 잔 마시는 그 순간이 나에게 가장 소중한 위로가 되기도 해요. 혼자서도 웃을 수 있는 하루, 혼자서도 충분한 하루. 그 하루를 내가 만들어갈 수 있다는 걸 알게 되면 외로움은 더 이상 두려움이 아니에요. 이제는 말할 수 있어요. 혼자 사는 게 두렵지 않다고. 오히려 나답게 살 수 있는 시간이라고.
그렇게 오늘도 나는 나를 돌보며 하루를 살아냅니다.